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섹션은 티켓들을 이력관리 해보자 입니다. 지난 섹션에서 이진 리스트 관련 솔루션 학습 이력 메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번 섹션에서는 리스트 모듈에 대하여 학습해 볼 예정입니다. 이진 리스트는 JSON 설정값을 통해 설정 가능한 웹 그리드가 포함되어 있으며 그리드 구조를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편리하게 설정 가능하도록 리스트 매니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반 리스트부터 통계, relation, 연결 팝업, 트리 리스트까지 다양한 리스트 유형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리스트 매니저는 기본정보, SQL, 리스트 column, 검색 조건, 스크립트 총 5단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단계마다 원하는 니즈에 맞춰 설정 및 구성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 아이디, 리스트명, 유형 등 기본 정보를 손쉽게 확인 및 설정할 수 있으며 리스트 유형에 따라 설정들이 다르게 구성됩니다. 기본 정보를 마치고 SQL 단계에서 데이터 기반을 만드는 SQL 영역은 entity와 SQL 두 유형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조건문, 정렬, 설정을 손쉽게 구성 후 SQL 실행을 통해 테스트 및 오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해당 기반에 맞는 데이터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리스트 column에서 기본적인 DML 샘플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query 작성 없이 drag and drop을 통하여 원하는 데이터 column으로 구성할 수 있으며 목록수 paging 처리 및 데이터 클릭 시 발생하는 이벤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에서 조건 사용 여부를 체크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검색 아톰 UI를 제공하여 원하는 검색 데이터를 정의할 수 있고 행과 열 구성을 통해 검색 조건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회 기능을 위해 조건 아이디를 제공하여 쉽게 매핑할 수 있도록 제공하며 확장성을 위한 스크립트 영역이 별도로 존재하여 이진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내장 리스트 API를 활용하여 동적 이벤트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즉, 리스트 매니저는 유형에 맞게 리스트 모듈을 구성하고 5가지 세부 영역을 설정하여 리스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편의성을 제공하는 모듈입니다. 그럼 리스트 설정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이진 플랫폼에서 리스트를 신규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전 섹션에서 리스트 메뉴를 미리 생성해 놓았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솔루션 학습관리 대메뉴 아래 솔루션 학습 이력 메뉴의 타입을 리스트로 만들었었습니다. 리스트의 약자 LST와 현재 실습하고 있는 edu entity 조합으로 LSTEDU라는 아이디로 정의했었는데요. 실습할 리스트 아이디와 메뉴 URL에 적은 아이디가 동일해야 메뉴 클릭 시 리스트가 연결되어 나오기 때문에 이 아이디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 매니저를 이용하기 위해서 리스트 관리 메뉴로 들어갑니다. 리스트 관리 메뉴 오른쪽 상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 솔루션 학습 이력 리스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리스트 아이디는 기본으로 입력되어 있는데 이 아이디를 메뉴 URL에 적었던 LSTEDU로 변경하고 리스트명은 edu 솔루션 학습 이력으로 정의하겠습니다. Entity는 대상 entity를 선택하는 곳으로 다음 스텝에서 정의할 예정이므로 이곳에서 선택은 별도로 하지 않을게요. 유형은 총 5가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select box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리스트를 만들 예정이니 유형은 리스트로 선택해 놓겠습니다. 순서는 리스트 관리에 나오는 정렬 순서이며 DB name은 이진 플랫폼 DB 외에 추가로 JNDI 설정이 있다면 해당 DB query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으로 현재는 시스템 기본 DB인 이진 DB를 사용할 예정이므로 별도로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사용할 예정이니 사용 여부는 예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리스트 도움말은 리스트 화면에 대한 설명을 적는 곳으로 문구 작성 또는 HTML 형식으로 작성을 하게 되면 형식 그대로 작성한 도움말이 보여집니다. 필수 값들을 모두 입력하였으니 다음 버튼을 눌러 SQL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QL 구문 생성 방법은 Entity, SQL 두 가지 유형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학습하고 있는 솔루션 학습관리 EDU entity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EDU entity를 선택하면 오른쪽에 entity 정보가 보이게 되며 하단의 SQL 결과에는 entity 테이블의 데이터가 나타나게 됩니다. 조건문을 추가해 볼게요. 리스트 매니저에는 cond 조건문이 기본으로 생성되는데 조건 항목 추가 버튼을 클릭 후 사용자가 제목을 검색할 수 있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유형을 like로 선택 후 column명은 edu req title, 제목으로 선택한 후 매핑 변수로 column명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Like 유형은 SQL의 연산자의 하나로 문자열 패턴을 검색할 때 사용됩니다. 매핑 변수 앞뒤에 퍼센트를 넣게 되면 사용자가 검색한 문자가 모두 포함된 행을 찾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Like 연산자를 선택 안 하고 직접 입력으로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사용 가능하며 SQL 문법에 맞춰 원하는 방법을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SQL 실행 버튼 클릭 시 작성한 조건문을 토대로 검색창이 뜨게 됩니다. 매핑 변수의 값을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결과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조건문에 필수 체크를 하게 되면 validation이 체크되어 값을 입력하지 않으면 필수라는 안내창이 뜨게 됩니다. 해당 리스트에서 바로 검색되어야 하는 필수 조건이 있을 경우에 주로 사용됩니다. 체크를 해제 후 정렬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정렬 추가 버튼을 클릭 후 정렬이 될 column과 정렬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SQL 구문에서는 데이터를 정렬하기 위해 order by 절을 이용하는데 오름차순 정렬은 ASC, 내림차순 정렬은 DESC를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ID 또는 일자를 기준으로 정렬을 하고 있습니다. 요청일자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렬 column은 EDU, REQ, DTTM으로 정렬을 DESC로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 리스트 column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flow entity를 선택했을 경우 기본으로 5개의 필드가 자동으로 추가되어 나옵니다. 페이지 목록을 출력 및 사용하기 위해서 페이지 사용 여부를 예로 선택한 후 목록 수는 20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필드 외에 처리자와 처리 일시 column을 추가해 볼게요. 항목에는 이전 스텝에 SQL 기반의 필드들이 모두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서 처리자 EDU act EMPID와 처리 일시 EDU act DTTM을 찾아 끌어다 놓게 되면 column이 추가됩니다. 이력 리스트에 티켓을 볼 수 있도록 접수번호의 클릭 이벤트를 설정해 볼게요. 추가 버튼을 클릭 후 template 불러오기를 통해 이진 내장 함수의 하나인 ViewForm template을 불러와 사용하면 됩니다. ViewForm 함수는 총 9개의 파라미터, 즉 인자를 세팅할 수 있는데 키값과 entity ID를 제외한 나머지는 필수가 아닌 선택사항입니다. 이전 섹션에서 메뉴를 등록할 때 등록폼을 연결하기 위해 task와 폼을 직접 입력하여 연결하였지만 해당 부분들을 별도로 입력하지 않으면 티켓 정보에 맞는 단계와 폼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 task, 폼, workflow 아이디를 수기로 직접 입력해 놓는다면 입력한 task와 폼, workflow가 화면에 고정되어 보여지는 방식입니다. 클릭 이벤트 설정을 마쳤으니 다음 단계는 검색 조건입니다. SQL에서 작성한 조건문과 연결하기 위해 edu req title 제목 필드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Atom은 사용자가 검색할 수 있는 UI를 설정하는 부분으로 제목을 텍스트로 입력할 수 있도록 string.text atom을 선택합니다. 폼 atom과 마찬가지로 리스트에서도 리스트 검색 atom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Atom의 가이드는 물음표 버튼을 통해 리스트 필터 atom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을 매핑하기 위해서는 조건 ID, 조건 연산자, 조건 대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목 말고 범주도 검색할 수 있도록 edu cat cd 필드를 추가해 볼게요. 코드로 구성된 범주 필드이니 code select atom을 선택합니다. 제목과 다르게 atom을 설정하여도 주의 표시가 나오게 되는데 물음표를 눌러 확인해 볼게요. 폼 atom과 마찬가지로 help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Code select list filter atom 가이드 하단에 코드 유형을 넣어야 한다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Atom 설정을 클릭 후 우리가 만들었던 edu cat cd 코드 유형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마치니 주의 표시가 사라진 것이 확인이 되지만 설정이 완료된 것은 아닙니다. 제목은 이전 SQL에서 조건을 추가했었지만 범주는 방금 추가한 것이기 때문에 검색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설정을 더 진행해야 합니다. 조건 ID를 선택 후 조건 연산자는 equal로, 조건 대상은 ID 값을 그대로 활용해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SQL 조건 ID cond에 AND 기준으로 붙게 되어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스크립트로 초기 스크립트와 JSON 구조의 스크립트를 입력할 수 있도록 창이 나오게 됩니다. 방금 전 클릭 이벤트를 설정했던 내용이 JSON 스크립트에 작성되어 있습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통하여 리스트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으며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으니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리스트 reload를 한 후 사용자 포털 화면에서 우리가 만들었던 솔루션 학습 이력 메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전에 등록했던 솔루션 학습 관리 티켓 두 건이 보입니다. 접수번호 클릭 시 클릭 이벤트에 설정한 view form 함수 설정으로 해당 단계에 맞게 폼이 나오게 되고 history map을 통해 프로세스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리스트는 처리 권한이 부여된 사람에게 입력창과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요청 제목과 범주 검색 필터 부분에 값을 입력 후 조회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해당 데이터가 맞게 조회돼서 출력되어 나옵니다. 리스트는 SQL query 기반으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진 웹 로그 화면에서 SQL 로그를 실행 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건을 입력하지 않고 조회 버튼을 클릭 시 where 조건 뒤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번엔 제목을 조회해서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where 조건 뒤에 입력한 값을 조회하는 구문이 AND 조건으로 붙어서 나오는 것이 확인됩니다. 제목과 범주를 모두 입력하면 AND 두 개가 붙어 조회 로직이 수행됩니다. 이렇게 where 조건은 OR 조건이 아닌 AND 조건으로 계속 추가됩니다. 리스트를 수정하기 위해 맨 끝에 config를 클릭하여 리스트 매니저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리스트 매니저에서는 메뉴가 탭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작성한 설정들을 빠르게 접근하여 수정 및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SQL 클릭 시 우리가 설정했던 entity 기준으로 SQL query가 자동 변경되어 출력되고 있습니다. Alias로 필드 구성을 할 수 있으며 리스트 column에서 조회해서 가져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 column, 즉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SQL 필드에 추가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SQL에 있는 조건문과 검색 조건에 있는 조건 설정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조건문은 사용자에게 입력값을 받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subquery나 join query의 where절 구문 뒤에 조건 아이디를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건 아이디는 con드로 명시되어 있지만 원하는 아이디를 지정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query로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범주 유형 ID 값은 별도로 입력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SQL query에 작성하는 게 올바른 구문입니다. 예를 들어 단계가 종료만 있는 리스트를 만든다고 하면 별도의 변수, 즉 입력값을 받을 필요 없이 SQL의 구문을 작성하여 종료만 나오는 이력 리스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난 workflow 섹션에서 task를 만들 때 유형을 선택하였는데 해당 유형들은 숫자로 모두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금 만든 종료 단계 task가 아닌 접수 단계만 보고 싶다면 값을 2로 변경 시 접수 단계 티켓만 나오게 되는 이력 리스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리스트에서 내가 요청한 이력 리스트를 만들고 싶다면 로그인한 세션 아이디를 가져와 세팅이 필요합니다. 이진에서 제공하고 있는 current.empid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요청자가 등록한 티켓들이 잘 나옵니다. 기존에 작성한 접수 조건을 빼고 다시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저는 로그인한 계정이 부트캠프라서 부트캠프로 조회한 것이고 로그인한 계정 아이디로 조회하면 해당 데이터가 잘 나오게 될 것입니다. 검색 조건은 두 종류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검색 UI가 필요하기 때문에 검색 조건에서 아톰은 필수로 선택이 필요하지만 제목과 같은 단순 조건 연산자 설정으로 검색 조건을 넣는 경우 SQL에 있는 조건문이 아닌 검색 조건에서 설정하면 됩니다. AND 조건이 붙을 조건 아이디를 선택 후 조건 연산자, 조건 대상을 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을 할 수 없는 조건들이 존재할 경우 SQL에서 조건문의 직접 입력을 통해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요청 일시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추가 후 아톰은 기간을 지정해서 조회할 수 있는 date term 달력 아톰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아톰 선택 후 아이디는 EDUREQDTTM, 이름은 요청 일시로 정의하고 미리 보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자 UI가 깨지니 길이를 더 넓혀 볼게요. column 길이를 300 정도로 넣고 다시 저장 후 확인해 보면 깨지지 않고 잘 나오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렇게 라벨 길이와 column 길이도 원하는 만큼 설정하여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Date Term List Filter Atom 가이드를 보면 여러 기준으로 설정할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현재 날짜 기준 30일 전에서 당일로 조회되도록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Atom 설정을 누른 뒤 기본값에 D30, D0을 입력 후 atom 설정에는 시작 날짜 변수 sdate와 끝 날짜 변수 edate를 입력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저장 후 미리 보기를 하면 해당 UI는 잘 나오지만 조회가 정상 작동되지 않는데요. 이 이유는 아직 SQL 조건문과 연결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일시를 조회하는 함수 between 날짜 비교 함수가 필요합니다. 조건 연산자가 없을 뿐 아니라 두 개의 인자값을 받기 위해 SQL에서 직접 입력 유형을 통해 입력하겠습니다. Query를 입력하고 리스트 필터 atom을 설정한 시작 날짜 변수와 마지막 날짜 변수를 입력해서 매핑시키겠습니다. 현재 버전은 MariaDB로 DTTM은 14자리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14자리를 맞춰 조회될 수 있도록 문자열을 연결짓는 concat 함수를 이용하여 조회 구문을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복잡한 query 작성이 필요한 경우 직접 입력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 아까 보여드렸던 종료 이력 리스트를 설정하는 방법, task 단계를 조회할 수 있도록 필터를 설정하는 방법, 라디오 버튼을 설정하는 방법 등 자주 사용하는 리스트 활용 방법에 대한 내용을 강의 교재에 상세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필요하실 때 보시면서 응용하시면 원하는 리스트를 구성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이진 리스트 매니저에 대하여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리스트 모듈은 연계 시스템을 통한 데이터 기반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확장성을 지니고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활용 기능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폼 atom처럼 리스트에도 검색 조건 관련하여 다양한 UI atom들이 존재하고 있죠. 다양한 atom이 많은 만큼 help 가이드를 적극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다양한 리스트 기능들도 담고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checkbox, 통계, 모바일에서 주로 사용되는 one cell, 그 외 사용자 편의성을 위한 single, multiple 리스트들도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리스트 모듈의 상세한 가이드는 이진 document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력을 관리하는 리스트 모듈은 추후 이진 relation 모듈을 배울 때 한 번 더 복습하게 될 예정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프로세스의 처리자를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에게 자동 할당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섹션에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